뭐야, 조금이라도 더 자야 되는데 왜 화장실로 오라는 거야?
기다려봐.
아, 나 졸려. 할 말 있어 빨리 해. 나 불침번 사 번이라서 조금 이따 일어나야 돼.
조용히 하고 나 따라와봐. 짠!
이게 뭐야?
남자친구가 면 올 때 사왔는데 너 주려고 살짝 들고 왔어.
이거 국밥 생각고 아니야? 이거 부대 앞에 있는 거지? 행복한님이 이거 맛있게 먹고 왔다고 자랑하던데. 와, 고기 때깔 죽인다.
이거 진짜 맛있어. 한번 먹어봐.
와, 진짜 맛있다. 야, 외박 나가면 이 집에서 한잔 해야겠다. 근데 이거 어떻게 가지고 들어왔어?
아까 뱃속에 넣고 들어온다고 하, 얼마나 힘들었는데 너 주려고 들고 왔어.
역시 동기밖에 없네.
동기사랑 나라사랑 몰라?
그래, 같이 먹자.
나는 많이 먹었어. 내가 망 봐줄 테니까 많이 먹어.
전혀 의리 있네.
인원 이상 없지?
충성! 네, 이상 없습니다.
뭐야? 중대장이야? 아이씨, 좆됐네.
아까 한 명 없던데? 한 명 어디 갔어?
아, 장희병 화장실 갔습니다.
그럼 그렇다고 말을 해야지. 화장실에 있는 거야?
네, 그렇습니다.
아이씨, 좆됐네, 씨. 에이.
장희병! 화장실에 있어?
이병 장지현 화장실에 있습니다.
어디 아파? 목소리가 왜 그래?
아닙니다. 소화가 조금 안 돼서 그렇습니다.
어디 아픈 거 같은데? 내가 봐줄게! 아, 아, 시원하게 해결했네. 얼른 들어와서 자. 나올 때 창문 열어.
네, 알겠습니다.
고기는?
고마워. 내가 너의 동기에는 절대 잊지 않을게.
다음에 면회 오면 더 많이 싸우라고 할게.
우리 동생 어디 갔어?
이병 조주영.
어, 어, 그래 그래. 우리 동생 뭐 하고 있었어?
내부만 정리하고 있었습니다.
누가 우리 동생한테 청소시켰어? 어? <laughs> 아무도 없네? 그럼 아무도 안 시켰으니까 우리 피엑스 갈까?
괜찮습니다.
괜찮긴 뭐가 괜찮아. 우리 동생이 지금 보니까 살이 쪽 빠졌어. 맨날 식당에서 똥국 먹으니까 그렇지. 우리 피엑스 가서 꽁꽁 짜장에 베지밀 말고 오자. 어? 일어나.
진짜 괜찮습니다.
김일병, 나 막내 데리고 피엑스 갔다 올 테니까 나 찾지 마. 알았지? 야, 못 들었어?
네? 잘 못 들었습니다.
피엑스 다녀온다고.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막내 꽁꽁 짜장 먹으러 가자. 과자는 봉지로 된 거 고르면 죽는다. 깍으로만 골라.
네, 알겠습니다.
가자. 충성!
야, 너 왜 그러냐?
일병 김린 아닙니다.
아닌 게 아닌데? 뭐야? 너 울었어? 뭐야, 왜 그래? 집에 뭔 일 있냐?
어머니가 아프셔서 수술해야 될 것 같다고 하셔서.
어디가 아프신데? 다치셨어?
동생이 편지가 왔는데 어머니가 좀 심장이 많이 안 좋으셔서 수술해야 될 것 같다고. 제가 걱정할까 봐 말하지 말랬다고.
아, 너 휴가 얼마나 남았지?
저번에 갔다 와서 상병 정기휴가 때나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 개월 뒤에.
아, 내가 중대장님한테 한번 물어볼게. 땡겨갈 수 있는지.
감사합니다.
한 번 더 나에게 질풍 같은 용기.
뭐야? 분위기 왜 이래? 너 얘 갈궜어?
아, 그게 아니고 말입니다. 김일병 어머니가 아프다고 하십니다.
어머니가? 아, 그래. 그 맘도 이해하지. 근데 우리가 사회인이냐? 그거 어떻게 다 일일이 챙겨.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야지.
아니, 한병장님. 그래도 말씀을 그렇게 하시면.
야, 여기 있으면서 엄마가 안 아팠던 사람이 어딨어. 그런데 어떡해. 지금 여건이 안 되는데. 뭐 탈영이라도 시킬까?
아, 제가 중대장님한테 말해서 상병휴가 좀 땡겨갈 수 있는지 한번 말해보려고 합니다.
야, 그렇게 다 보내주면 우리가 당나라 군대냐? 그리고 막말로 어머니가 지금 쓰러지셔서 뭐 사경을 헤매는 것도 아닌데.
아, 한병장님.
왜? 내가 뭘 잘못 말했어? 그러니까 쓸데없이 나갈 수 있다, 나갈 수 있다 이런 희망을 갖게 하지 말라고. 그냥 상병 휴가 때 나가서 어머니 뵙고 오라 그래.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나한테 서운해하지 마라. 현실은 이런 거야. 우리가 사회인이냐? 군인이지? 야, 너네 착각들 하지 마. 우리 지금 휴가 온 거 아니고 군대 온 거야.
세상에 부모 없는 사람이 어딨냐? 너희 부모님이 내 부모님이고 내 부모님이 너희 부모님이지. 한병장님 너무 미워하지 마. 내가 중대장님한테 상병휴가 좀 땡겨달라고 말해볼 테니까 그거나 밀어붙여보자.
안 돼.